천구백오십 년 유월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 따사로운 봄날 오후였습니다. 삼십 대 중반의 의사 이태수는 자신의 작은 의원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낡았지만 깨끗한 진료실 벽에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의술이라는 액자가 걸려 있었죠. 할머니 한 분이 진료를 마치고 나가며 달걀 몇 개를 놓고 가셨습니다. 가난한 시절 돈 대신 건네는 마음이었습니다. 태수는 정중히 사양했지만 할머니는 손주를 살려준 은혜를 어찌 갚겠냐며 억지로 두고 가셨습니다. 그때 진료실 문이 열리고 아내 김순덕이 열두 살 아들 준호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교복을 입은 준호는 신이 나서 아버지에게 달려갔습니다.
아버지, 오늘 학교에서 일 등 했어요.
태수는 아들을 안으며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아내 순덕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여보, 요즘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도는데 전쟁이 난다고들 하던데요.
태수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창밖으로 군용 트럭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전쟁의 그림자가 이 평화로운 마을에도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녁 식사를 하는 가족의 모습은 평화로웠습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죠. 이 평화가 곧 깨질 것이라는 것을.
아버지, 저도 나중에 의사가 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하지만 의사는 단순히 병을 고치는 사람이 아니란다. 그게 어떤 사람이든 어떤 편에 서 있든 아픈 사람을 보면 치료해야 한다는 거야. 그게 의사의 도리란다.
태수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아들에게 한 이 말이 훗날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고 가족을 흩어지게 만들 줄은. 순덕은 남편을 바라보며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폭격 소리와 총소리가 평화로운 마을을 깨웠습니다. 순식간에 마을은 전쟁터가 되었고 태수의 의원에는 부상자들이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국군 병사, 민간인, 그리고 북한군 부상병까지. 태수는 쉴 틈 없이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그의 손은 누구의 피든 멈추게 했고 그의 소독약은 누구의 상처든 치료했습니다. 마을 이장이 화를 내며 달려왔습니다. 북한군 부상병을 치료하는 태수를 보고 펄펄 뛰었죠.
선생님, 저 빨갱이 새끼는 왜 치료하시는 겁니까?
이장님, 환자는 환자입니다.
태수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이 단호함이, 이 신념이 훗날 그를 위험에 빠뜨릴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구월이 되자 마을은 인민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인민군 정치장교가 태수의 의원에 들어섰습니다. 총을 든 군인들이 뒤를 따랐습니다.
이태수 동무, 우리 인민군 부상자들을 잘 치료해 주시오. 동무 가족을 위해서도 그게 좋을 거요.
위협이었습니다. 태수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준호를 데리고 피난을 가시오.
당신은요?
나는 여기 남은 환자들을 돌봐야 하오. 내가 곧 따라갈 테니 먼저 부산으로 가시오. 꼭.
순덕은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아들 앞에서 강해야 했으니까요. 구월 이십팔일 서울이 수복되고 국군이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태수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가족에게 갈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마을 이장이 국군 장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장의 손가락이 태수를 가리켰습니다.
저 자가 빨갱이 협력자요. 인민군들을 치료해줬소.
태수는 항변했습니다. 자신은 국군 병사들도 똑같이 치료했다고, 의사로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저놈 총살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날 밤 태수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간단한 의료기구만 챙겨 산으로 향했습니다. 마을을 벗어나기 전 자신의 집을 마지막으로 돌아보았습니다. 아내와 아들은 일주일 전 부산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다행이었습니다.
준호야. 미안하구나. 아버지가 너를 지키지 못해서.
그렇게 태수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순덕과 준호는 피난민들로 가득 찬 열차에 겨우 올라탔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밀치고 짐을 던지고 아이들이 울고 어른들이 아우성치는 아비규환이었습니다. 순덕은 준호를 꼭 껴안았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아들을 잃을까 두려웠으니까요.
엄마, 아버지는 언제 오세요?
순덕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출발 전날 마을 사람에게서 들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빨갱이 협력자로 몰려 수배 중이라는 것. 순덕은 아들을 더욱 꼭 안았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아들이 보지 못하게 얼굴을 숨겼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겨울, 부산은 피난민들로 넘쳐났습니다. 순덕과 준호는 천막 수용소에서 지냈습니다. 순덕은 미군 부대에서 빨래를 해서 겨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매일 밤 얼어붙는 추위 속에서 빨래를 하고 다음날 새벽 미군 부대에 갖다 주었습니다. 어느 날 밤 순덕이 심하게 기침을 했습니다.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준호는 깜짝 놀라 어머니를 붙잡았습니다.
엄마, 피가!
괜찮아, 목이 좀 따갑구나.
하지만 순덕은 알고 있었습니다.
폐병이었습니다. 며칠 후 순덕은 무료 진료소를 찾아갔습니다. 늙은 의사가 청진기를 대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폐결핵이 깊었습니다. 치료를 받아야 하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들과 떨어져 있어야 한다고, 전염될 수 있다고. 순덕은 천막으로 돌아와 잠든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열두 살 아직 어린 아들. 아버지도 없는데 어머니마저 없으면 어떻게 살까? 하지만 자신의 병이 아들에게 옮는다면? 순덕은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순덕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촛불 아래서 눈물을 닦아가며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썼습니다.
준호야, 엄마는 네가 이 편지를 읽을 때면 아마 내 곁에 없을 거야. 미안하구나. 엄마가 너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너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단다. 내 아버지는 인민군에게 끌려간 게 아니야. 마을 사람들이 아버지를 빨갱이 협력자라고 몰아서 숨어야 했던 거야. 하지만 엄마는 알고 있어. 내 아버지는 잘못한 게 없어. 아버지는 그저 의사로서 아픈 사람을 치료했을 뿐이야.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지. 의사는 사람을 보는 거지 편을 보는 게 아니다라고. 준호야, 엄마의 마지막 부탁이야. 살아다오. 꼭 살아서 네 아버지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렴. 아버지가 원하셨어. 네가 의사가 되기를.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기를. 엄마도 곧 내 아버지에게 갈 거야. 그곳에서 우리는 너를 지켜볼게. 사랑한다, 우리 아들. 엄마가.
편지를 다 쓴 순덕은 그것을 작은 천주머니에 넣어 아들의 옷안감 깊숙이 꿰맸습니다. 아들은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순덕은 마지막으로 아들의 얼굴을 쓰다듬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순덕은 천막을 나섰습니다. 수용소 관리인에게 부탁했습니다. 아들을 고아원에 보내달라고, 자신은 병원에 입원해야 하고 친척이 데리러 올 때까지만 맡아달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관리인은 준호를 고아원으로 보냈습니다. 순덕은 멀리서 트럭에 실려가는 아들을 보았습니다. 준호는 어머니를 찾아 두리번거리며 소리쳤습니다.
엄마, 엄마!
순덕은 나무 뒤에 숨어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아들에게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트럭이 멀어져 갔습니다. 순덕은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한 달 후 순덕은 부두 근처 판잣집에서 홀로 숨을 거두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는 남편과 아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서른두 살의 짧은 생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녀의 죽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열네 살의 준호는 부산의 한 고아원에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났지만 부모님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매일 밤 부모님을 기다렸습니다.
혹시 내일은 오실까, 모레는 오실까? 어느 날 준호는 헌 옷을 기워 입다가 안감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천주머니였습니다. 그 안에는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편지였습니다. 준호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어머니의 글씨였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준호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눈물이 편지에 떨어졌습니다. 어머니가 왜 떠났는지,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자신에게 무엇을 바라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편지를 가슴에 품고 결심했습니다.
엄마, 아버지, 제가 꼭 의사가 될게요. 약속해요.
하지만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스물대가 된 준호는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야간 고등학교에 다녔습니다. 하루에 네 시간도 채 못 자는 날이 많았습니다. 공장에서 졸면 감독이 소리쳤고 학교에서 졸면 선생님이 깨웠습니다. 선생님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의대라니. 고아원 출신의 공장 노동자가 어떻게 의대에 가겠습니까? 하지만 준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이 흘렀습니다. 준호는 낮에는 공장에서 밤에는 야간 대학 예비 과정에서 공부했습니다. 손가락이 굳고 허리가 휘고 눈이 침침해졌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어머니의 편지를 읽으며 힘을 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스물여덟 배 준호는 야간 의과대학에 합격했습니다. 준호는 작은 자취방에서 합격 통지서를 보며 편지를 꺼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서른여섯의 준호는 마침내 의사가 되었습니다. 인턴 의사였지만 당당한 의사였습니다. 이십 년 만에 이룬 꿈이었습니다. 이제 시간을 되돌려 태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그날 밤 산으로 도망친 태수는 동굴에 숨어 지냈습니다. 낮에는 숨고 밤에는 부상자를 찾아다녔습니다. 태수는 밤마다 나가 부상자들을 치료했습니다. 어느 편인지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치료했습니다. 어느 날 밤 부상당한 빨치산 대원이 태수에게 총을 겨누었습니다. 태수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의사요. 환자를 치료하는 게 내 일이요. 그 전에 당신은 사람이요.
빨치산 대원은 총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떠나면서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삼 년의 전쟁이 끝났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이 되자 태수는 조심스럽게 산을 내려왔습니다. 마을로 갔지만 모든 것이 파괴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의 집도 불타 없어졌습니다. 이웃에게 물었습니다. 아내와 아들을 아냐고. 이웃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쟁 초기에 피난 갔다가 소식이 없다고 했습니다. 태수는 부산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찾기 시작했습니다. 고아원마다, 피난민 명부마다, 실향민 상봉소마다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순덕과 준호의 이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육십 대가 된 태수는 서울의 한쪽 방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약국에서 일했습니다. 벽에는 낡은 가족사진 하나가 붙어 있었습니다. 전쟁 전에 찍은 유일한 가족사진이었습니다.
순덕아, 준호야. 살아있기만 하다면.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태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기도했습니다. 가족을 만나게 해달라고. 단 한 번만이라도 만나게 해달라고. 천구백칠십오 년 십일월의 어느 밤 서울의 한 종합병원 응급실 인턴 의사 이준호가 당직을 서고 있었습니다. 피곤한 밤이었습니다. 환자들이 끊임없이 왔다 갔습니다. 그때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장마비 환자가 실려왔습니다. 간호사가 급하게 소리쳤습니다. 환자가 위급하다고. 준호는 달려갔습니다. 환자는 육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의식이 없었습니다. 심장이 멈춘 상태였습니다. 준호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계속 압박했습니다. 서른 번째 압박을 하는 순간 심전도 모니터에서 신호가 잡혔습니다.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간호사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환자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초점 없는 눈동자가 천장을 그리고 자신을 내려다보는 젊은 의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입술이 떨렸습니다.
준호야?
준호는 얼어붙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준호는 환자의 얼굴을 자세히 보았습니다. 그 눈빛, 그 목소리. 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준호. 우리 준호.
태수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십오 년 만이었습니다. 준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환자를, 아니, 자신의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준호.
아버지.
응급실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이십오 년 구천 일이 넘는 시간을 떨어져 있던 부자가 마침내 재회했습니다. 그것도 아들이 아버지의 생명을 살린 순간에. 이틀 후 태수는 병실에서 깨어났습니다. 준호는 병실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왔습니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인가? 꿈이 아닌가?
정말 아버지신가요?
태수는 대답 대신 눈물을 흘렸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에게 달려가 포옹했습니다.
이십오 년 만에 포옹이었습니다. 얼마나 오래 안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어머니는 천구백오십일 년 겨울에 돌아가셨어요. 이 편지를 남기시고.
태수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아 읽었습니다. 아내의 글씨였습니다. 아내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태수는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편지를 다 읽고 나서 태수는 편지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순덕아, 미안하오. 내가 당신들을 지키지 못했소.
아니에요, 아버지. 어머니는 아버지가 옳은 일을 하셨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저에게도 아버지처럼 되라고 하셨어요.
태수는 이십오 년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산속에서의 생활, 전쟁 후의 방랑, 가족을 찾아 헤맨 세월. 준호도 자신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아원에서의 생활, 공장에서 일하며 공부한 이야기, 의사가 되기까지의 여정을 둘은 밤새도록 이야기했습니다. 이십오 년간 못다한 이야기들을. 부자는 서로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놓치지 않겠다는 듯이.
너는, 너는 정말 의사가 됐구나. 내 어머니가 보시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아버지와 어머니 덕분이에요. 두 분이 저에게 길을 보여주셨어요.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우리 아들.
그 후 삼 년 태수와 준호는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를 자신의 자취방으로 모셨습니다. 작은 방이었지만 둘에게는 궁전보다 소중했습니다. 아침이면 함께 밥을 먹고 저녁이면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준호는 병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고 태수는 의술에 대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비록 이십오 년이 지났지만 태수의 의술 정신은 여전히 빛났습니다. 주말이면 둘은 함께 어머니 순덕의 묘소를 찾아갔습니다. 부산의 한 공동묘지, 이름 없는 비석 하나. 전쟁이 끝나고 한참 후에야 마을 사람들이 세워준 것이었습니다. 묘소 앞에서 태수는 오랫동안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둘은 말없이 순덕을 그리워했습니다.
순덕아, 우리 준호 훌륭하게 컸소. 당신이 바라던 대로 의사가 됐소.
삼 년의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그 삼 년은 준호의 평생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하는 매 순간이 기적 같았으니까요. 천구백칠십팔 년 가을, 태수가 쓰러졌습니다. 심장이 약해진 것이었습니다. 삼 년 전 심장마비에서 회복했지만 심장은 이미 많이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가을 병실. 태수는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단풍잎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이제 말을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준호야. 의사로 사는 게 쉽지 않을 거다. 하지만
알아요, 아버지. 사람을 보는 거지 편을 보는 게 아니라는 거요.
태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역시 자신의 아들이었습니다. 자신의 정신을 이어받은 아들이었습니다. 태수의 눈이 천천히 감겼습니다.
순덕아, 나간다. 오래 기다렸지. 이제 간다.
심전도 소리가 길게 이어졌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손을 놓지 않은 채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준호는 슬프지만은 않았습니다. 삼 년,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아버지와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간 서로를 그리워하며 살아왔지만 마지막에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기적이었습니다. 준호는 아버지의 손을 이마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편히 가세요. 어머니가 기다리실 거예요. 저도, 저도 아버지처럼 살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 변두리의 한 무료진료소. 여든다섯 살의 이준호 원장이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진료소는 낡았지만 깨끗했습니다. 벽에는 세 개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전쟁 전 가족사진, 천구백칠십오 년 아버지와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어머니 순덕의 사진. 그 옆에는 액자 하나 더. 어머니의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젊은 의대생 민지가 봉사를 하러 와 있었습니다. 이날도 가난한 환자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진료비를 받지 않는 진료소였으니까요. 준호는 책상 서랍을 열고 낡은 천주머니를 꺼냈습니다. 칠십삼 년 된 편지였습니다. 종이는 누렇게 바래고 글씨도 흐릿해졌지만 여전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라고.
민지는 감동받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준호는 편지를 조심스럽게 다시 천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대단한 건 우리 부모님이지. 나는 그저 그분들의 유산을 이어가는 것뿐이야.
전쟁이 모든 걸 앗아갔지만 사람을 향한 사랑만은 앗아가지 못했어. 그게 내가 물려받은 가장 큰 유산이란다. 오후 진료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환자들이 들어왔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달걀 몇 개를 놓고 가려 했습니다. 준호는 미소 지으며 사양했지만 할머니는 억지로 두고 갔습니다. 민지가 물었습니다. 왜 받으시냐고. 준호는 달걀을 보며 말했습니다.
이게, 이게 바로 진료비란다.
마음이지.
저녁이 되었습니다. 진료를 마친 준호는 홀로 진료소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편지를 다시 꺼내 읽었습니다. 칠십삼 년 전 어머니가 쓴 편지를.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였습니다.
엄마, 아버지. 저 약속 지켰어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됐어요. 이제, 이제 곧 두 분께 갈 거예요. 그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두 분의 아들이라고.
준호는 부모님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사진 속 부모님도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준호는 불을 끄고 진료소 문을 닫았습니다. 내일도 환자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준호는 천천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편지를 품에 안은 채로. 이것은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전쟁이 흩어놓은 가족의 이야기. 하지만 동시에 사랑과 신념이 이어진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의사 이태수는 사람을 살리다가 가족을 잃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어머니 순덕은 아들을 살리기 위해 홀로 떠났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아들 준호는 아버지의 생명을 살렸고 운명적으로 재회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준호는 여전히 사람을 살리고 있습니다. 세 사람 모두 생명을 살리는 길을 택했습니다. 그것이 비록 자신을 희생하는 길이었어도 그것이 그들이 선택한 삶의 방식이었고 그들이 후대에 남긴 유산이었습니다. 전쟁은 많은 것을 앗아갔습니다. 집을, 재산을, 심지어 가족까지. 하지만 한 가지만은 앗아가지 못했습니다. 사람을 향한 사랑, 생명을 향한 존중. 그것이 이 가족이 대를 이어 지켜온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편지의 이야기입니다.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중립을 지키려 했던 수많은 의료인들과 그들의 가족이 겪었던 실제 아픔에서 영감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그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킨 것을 기억합니다. 이 따뜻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